아, 저번에 탔을 때 열 관리를 못 해가지고 엔진이 너무 빨리 가열돼 버리더라고요. 이번에 열 관리를 좀 하겠습니다. 조심합시다. 이게 엄청 좁은 맵이죠. 좁은 맵입니다. 조심하세요. 완전 왼쪽으로 가요. 이번 크리스마스 세일하면 A10 딱 살 겁니다. Me too, me too. 나도. 아, 이번에 생일 때 할인하면 살래 했는데 딱 A10을 안 하더라고. 아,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 돈은 준비됐는데 물건이 없었네. A10하고 23ML 있잖아. 살려고 했거든요. 끼야, 와이번이다, 와이번. 아, 저놈 새끼 저거. 놔두면 곤란하긴 한데. 누구 와이번 잡을 사람 없나? 내가 가야 되나? IL10. 야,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 놔두면 턴하면은 나 못 쫓아가거든요. IL10은 자살인가? 그냥 들어오는데. IL10은 잡을만 할 것 같습니다. 잡아보세요. 와이번은 힘들 것 같아. 와이번은 힘들 것 같고. 열 관리 좀 하자. 이게 엔진이 금방 뜨고 있다. 뭐야, IL10 자살했나? 꼴박이 버리네. IL10이 요쪽에 미배 보고 날아왔는데 누가 먼저 까버린 거야. 그래서 자살한 건가? 빼레미리 시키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빼레미리 시키. A7M 108. 야크쓰리. 아, 저런 애들 좀 짜증나는데. 속도를 좀 당겨. 일단 여기 근처 아군이 많으니까요. 들어오면은 따끔하게 혼내줍시다. 와이번이 빠지다 다시 들어오네. 급대가리 상실한 놈 새끼다. BTD 형이 보내버리시나. 그 머리 위에 적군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엔진 가요. 엔진 관리. 엔진 관리하자.
일단은 고고도에 스핏파이어 하나, 페레메리시키. 108이죠. 그냥 폭격기니까. 요 정도만 있네요. 할만할 것 같은데. 스핏 페레메리시키. 스핏파이어 내려 찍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머리 위에 스핏파이어 있어요. 조심해요. 머리 바로 위에 있어요. 스핏파이어. 어디쯤에 날고 있나? 너무 저 공항 쪽인데 여기. 내 쪽으로 오고 있으니까 빠집시다. 이리로 안 뺍시다. 빼도 되겠다. 페레미리시키 공. 네, 페레메리시키만 정리하면은 고도 높은 애들은 없는데 딱 보니까. 아, 저기 뭐 하나 또 있네. 끝도 없노. 야크 스피 쫓아오고 있고. 페레미리시키. 엔진 좀 시켜놓자. 도망갈각 잡아야 될 것 같아. 엔진 조금만 시켜놓자. 108이네요. 108이 왜 이렇게 용감한 거야? 108. 108이요. 아, 이제 쏘러 가고 싶다. 쏘러 가고 나면 어떻게 될까? 쏘러 가고 페레메리시키 밑으로 보내버려야 되겠다. 얘가 고속 구dom이 좀 심하거든요. 페레메리시키. 내리 찍으면 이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됐다. 올려버려. 이거 조작 안 될 것 같습니다. 페레메리시키 시키 이놈 시키 이거 고속 구돔 심하거든요. 또 쏴야 돼. 오케이. 플랩. 슈가. 네. 그렇죠. 원래 저렇게 타는 게 맞긴 해요. 페레메리시키가 고도를 잘 먹어서. 하지만 상대를 잘못 만난 거지. 예, 모든 게 다 되는 XP50을 만났지. 그리고 속도가 비슷했잖아. 어딨노? 어딨노? 아군들 어디 있어? 페팔 어떻게 됐어요? 잡았어요. 아, 페팔 복사하고 싶다. 페팔 어디 갔지? 자, 아몰라 형님! 방금 플레이 평가 좀 해주세요. 평가 좀. 예. 방금 플레이 평가 좀. 어때요? 잘 가르친 것 같아? <laughs> 늑구 형 못 봤습니다. 한 번 더. 그건 좀. 와이번 갑니다. 와이번. 와이번. 아유, 키백. 와이번 잡았죠. 키백 무리는 하지 마세요. 제가 머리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I185도 옵니다. I185. 아이고, 가셨네, 일로 나요. 이러면 나 뭐 할 게 없는데 별로. 머리 들라? 덜 남았네. 오케이. 머리 덜 남아서 나 엄청 느리잖아. 이리 와. 아씨, 그냥 들어 올라오네. 아, 좀 자세히 보고 내려올걸. 아, 이러면 망했는데 사실. 이놈 또 들고. 아씨, 망했어. 생각 같아서 이거라도 잡고 싶은데 이거 잡으면 이제 지나간 두 놈한테 죽을 것 같아. 어느 방향이? 왼쪽으로 빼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죠. <clears throat> 자, 막판이니까 안 기다리셔도 돼요. 고생했습니다, 우리 편대원들. 아, 이 엔진이 마탱이 갔는데 도망을 못 가겠는데. 큰일 났네. 냉각수 과열. 엔진 좀 식히라고 지금 신호 보낸다. 엔진 식히면 나 죽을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조금만 에너지 더 많았으면. 아, 근데 야크밖에 안 오네. 다른 애들 안 오네. 이러면은 좀 각이 있겠는데요. 뭐야 얘. 좀 이상하게 오는데요.
놈들을 더 압박해야 한다. 녀석들이 이기고 있다.
아이씨, 한 대 더 오노. 왜 너는 왜 늦게 보이는데? 친구야, 왜 늦게 보였어? 가자. 아, 자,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어차피 이건 2대1이든 3대1이든 상관없어요. 잘 돌아놓으면 이겨. XP50의 무서움을 보여주겠다, 이놈 새끼들아. 응? 플랩 폈죠. XP50의 무서움을 보여주겠다, 이놈 새끼들아. 딱 뒤집어버려, 빨리. 으아, 자. 오케이. 너 이리 와. 아이씨. 제발 이것만 좀 죽이게 해줘. 어디다 쏴야 되노? 나도 오랜만에. 아, 됐다. 오케이. 으차. 다시. 가자! 엔진 터져요! 버텨봐. 뭐, 버텨봐. 조금만 버텨봐. 조금만 버텨봐. 알았어, 알았어. 싹 갈겨버릴게.
적이 이기고 있다. 반격해야 한다.
아, 돌아! 아까 사격각 나왔을 때는 쏠 걸 그랬나? 그냥 좀 더 확실하게 뒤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엔진 터지겠네, 이거. 전투 플레이. 내가 뒤 잡히겠는데. 아차! <laughs> 아까 딱 사격각 나왔을 때 쏴버릴 거랬다. 더 확실하게 뒤 잡을 거라 생각해서 있었더만.